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바로 나와 있는 이곳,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지금 영상까지 보셨다면 바로 67회 백제문화제가 한창 진행 중인 현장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 미래섬이라는 곳에 가서 뭔가 체험을 많이 해볼 건데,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백제문화제 이런 곳도 있고 좀 볼거리도 많은데 즐길거리도 많다라고 느끼시고 저와 함께 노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바로 가볼까요? Let's go go go. 네. 제가 이 고마곰 친구와 함께 저희 백제문화제 안에 좀 둘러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근데 제가 여기 오른쪽 위 보이나요? 영상. 예, 제가 첫 번째 영상에 보시면은 이 친구를 좀 들고 다녔는데 한 5시간 정도 들고 다녔거든요. 오른쪽 팔에 이제 근육이 이제 알배가가지고, 자, 여기 우리 백제문화제에서는 이렇게 유모차 대여도 해주기 때문에 한번 유모차를 한번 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혹시 유모차 이 친구 대여 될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대여하는 방법은 이렇게 일지를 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써주세요. 시간 보고.
자, 탈 수 있니 너? 좀 뚱뚱하네 이 친구가. 안 다쳐. 저희 어머니, 고마곰 어머니.
아, 요번에 집 나가서 다이어트 할 줄 알았더니.
네, 찐 어머님이십니다.
아, 안타까워라 우리 애기.
너무 나와서 그냥 조심히 하세요.
네, 조심히 잘 운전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유모차뿐만 아니라 또 휠체어도 대여할 수 있으니까 애들 데리고도 와도 상관없고, 좀 나이 드신 저희 뭐 할머니, 할아버님 오셔도 이렇게 휠체어도 이렇게 대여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돌아보시죠. 뭐 하세요? 저희 초상권 침해돼요. 네, 지금 자고 있단 말이에요. 뭐 우리 한번 신나게 한번 달려볼까? 제가 풀내음을 맡고 싶은데 제가 구사라서, 구사 KF 마스크라서 하나도 안 납니다. 네, 그만큼 코로나도 완전 방역, 네, 차단되겠죠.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바로 미르섬에 있는 바로 백제마을 고마촌입니다. 고마촌. 자, 이곳 안에서 뭐 여러 가지 체험활동이나 민속놀이 같이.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네, 들어가실 때 손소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렇게 오시고 계시는데 아직 오전 10시쯤밖에 안 됐어요. 저희 오전 10시 조금 지났는데 이제 오후에는 또 사람들이 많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10월 3일까지 저희 백제문화제 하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손소독은 늘 필요하고요.
뭐라고요? 아니 사람을 보고 개웃기다고 그냥 바로 면전에 그렇게 칭찬을 박으시면은 제가 춤춰요 진짜. 여기서 계속 하시는 거예요? 남자친구?
네.
남자친구 유튜브 혹시 많이 봐요?
아니요.
안 와요? 꼭 보라고 하세요. 공주시 유튜브 검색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럼 자기 여자친구 나온다고.
아, 네.
네, 맞아요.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남자친구 없어요.
아니. 없어요?
남자친구는 많고요.
네, 남자친구는 많고 여자친구는 없다.
여자친구는 없어요.
아, 괜찮아요. 남자친구 많으면 됐죠. 남자친구 한 명이죠?
남자친구 많아요.
아니요, 5명이요.
남자친구가 5명이에요? <laughs> 이거 나가도 돼요? 이거? <laughs> 따봉! 네, 안녕하세요. 이거 다 이거 이런 거 다 수제 사기 그릇 그런 거예요?
네, 이거는 이제 제가 도예가는 아니고 저희 선생님 지금 강의 잠깐 나와서 제가 대신하고 있는 거고요.
아, 알바?
네, 뭐 그런 걸로 하죠.
<laughs> 아, 수제자. 알바는 너무 싸 보였죠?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건 이거 막걸리 잔입니다.
아, 이게 막걸리 잔이에요?
막걸리 넣으면은 색감이 너무 이뻐가지고요.
와, 여기 안에가 푸른빛이 또 이렇게 딱 돌아가지고.
맛이 맛이 납니다. 네, 이거는 지금 하나씩밖에 안 남아서 10,000원.
이건 얼마예요? 헉, 하나씩밖에 안 남아서 거의 리미티드 에디션.
매장에 가면은
와, 백제문화제에서만 파는 리미티드 에디션.
네,
얼른 이거 남은 거 사러 오셔야 됩니다.
사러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미르섬 이 안에는 약간 뭐 민속, 뭐라고 해야 되죠? 전통. 그렇죠. 같이 돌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떤 거 판매하는 거예요?
저희는 전통 매듭으로 만든 액세서리 판매하고 있어요.
아, 전통 매듭으로 만든 액세서리. 와, 윤우님께서 유아오 시리즈 여기 있네요. 저도 하나 갑자기 탐나는데? 윤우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따랑따랑 따랑따랑. 네, 좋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그거는 그 마스크 줄인데 안경줄처럼 쓸 수 있게끔.
마스크?
예.
진짜 여러 가지 다 있네요. 아기자기해가지고 또 애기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다, 이런 거. 저도 이거 좋아하면 애기 되는 건가요?
네, 그럼요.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얼른 결혼해서 아이를 하나 낳으시는 게.
아, 얼른 결혼해서 아이를 하나 낳는 게. 저는 약간 이 저출산에서 약간 최대한 출산 장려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셋 이상 나는 것도 목표인데 그러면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 그러니까 공주시 유튜브 저 많이 불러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어떤 모습인가요?
네, 가죽공예 하는 가죽공예가.
아, 가죽공예. 오, 이거 고무줄총이네요.
네네.
제가 한번 쏴봐도 될까요?
네, 써보셔도 됩니다.
아, 제가 또 군대 얘기하기 좀 그런데 제가 또 개인화기 조교 출신 아니겠습니까? 또 이게, 아, 또 이거. 네, 개인화기 조교지만 권총은 쏴본 적 없다는 거.
석양이 진다.
아!
오, 백발백중이십니다. <laughs> 여기 써 있어요.
굉장히 좀 힘이 센데요, 그래도? 제가 생각하던 고무줄총보다 좀 이게 있더라. 이게 이런 건 또 뭐예요? 머리끈?
네, 머리끈이고요.
헉?
가죽공예라고 하면은 뭐 소품 지갑이나 이런 것들도 만들 수 있지만 남은 짜투리도 또 이렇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어머.
저희는 통가죽이라고 해서 이걸 가죽에 염색을 직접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다 그러면 다 직접 이렇게 색깔을 입히신 거네요? 이렇게 막 뭐 붓으로 칠하는 건가요?
아니요, 손으로 해요.
아, 손으로요?
네.
진짜 수제네요.
가죽으로 만든 거예요, 이것도.
근데 이게 딱 찰떡이네요. 이게 가죽이랑 딱.
예.
어머, 이거 곰도 귀엽다.
곰 같은 경우는 이제 공주의 상징하는 동물이 곰이기 때문에 예.
그 마스코트 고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이런 거 제가 또 관심이 많아가지고 가죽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많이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까지 저희 백제문화제 고마촌 이렇게 부스들을 많이 돌아다녀봤는데요. 굉장히 뭔가 전통적이고 문화적인 그런 것들을 많이 흡수할 수 있었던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이제 저는 이제 다른 데 가가지고 또 이제 한번 쓱 돌아보면서 저희 이따가 공연할 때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희 애랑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어머, 애기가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예, 밥그릇 좀 구하려고요.
똥똥하고. <laughs> 좀 작은 걸로 드려야겠는데요.
아, 예, 아, 예.
다이어트 해야 될 것 같아서.
아우, 왜, 배가 이거, 배랑 등가죽이랑 이게 붙게 생겼는데, 이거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키 커야 되니까 그냥 큰 걸로 드릴게요.
아, 이게 다 이제 크면은 키로 가요. 큰 곰이 될 거랍니다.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허, 안 돼. 멈춰! 멈춰 해주세요. 멈춰!
멈춰!
멈춰! 아, 네. 아, 좋아요. <laughs> 네. 아, 잘 받아주시죠. <laughs> 이러기 쉽지 않거든요, 솔직히. 네, 저도 이렇게 하면서 가끔씩 막 현타 오기도 하는데, 아, 이걸 또 잘 받아주십니다, 또 이걸. 아, 감사합니다. 뭘 하셔도 또 성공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같이 성공을 해야죠.
성공하자.
네, 앵글 좀 보면서 같이. 따봉! 따봉!